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옆에 사람이랑 인사해 볼게요. 영원한 언약을 붙잡고 장막터를 넓힙시다. 네, 좋습니다. 한 번 더요. 영원한 작품과 유산을 남깁시다. 네, 감사합니다. 2024년에 첫 주가 이제 밝았습니다. 첫 해, 첫 주 우리 강단 말씀을 들을 건데요. 듀나미스 대학국 저희 수련회를 후딱 해버렸어요. 그죠? 수련회 후딱 했어요. 근데 희한하게 뭐라 그럴까, 메시지도 아니고 예배인데 조회수가 400이, 우리 찬양한 거 말고 없잖아요. 그죠? 찬양하고 그 새내기들 신나게 뛰놀고 <laughs> 그리고 우리 그 춤추고, 그죠? 밖에 없는데 제가 이제 주일날 왔더니 다들 어르신들께서 어이 그 우리 대학국 애들 신나게 놀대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저는 우리는 찬양한 것밖에 없는데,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복음 안에서 신나게 막 찬양하고 뛰놀고 마음껏 야 해도 괜찮다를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요. 그죠? 아, 교회 안에서 해도 괜찮네? 이런 걸 좀 알게 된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던 시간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시간을 뺏지 않기 위해서 금요일 하루만 딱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토요일 날에는 신입생들이 땡땡이를 쳤어. 안 보여. <laughs> 신입생들 많이 안 왔어. 대신에 이제 몇 명 왔어요. 잘 나오는 우리 예진이, 예주 뭐 이렇게 몇 명 왔어요. 와가지고 저희 전체 포럼 진행했는데 전체 포럼 때 주목님이 진짜 렘넌트들 포럼 들으면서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너무 감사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너무 아쉽잖아요. 우리 여름에도 한번, 그죠? 여름에도 교회에서 신나게, 그때는 우리 여기 있는 렘넌트들 전부 다 참석하는 걸로 휴가도 좀 맞춰가지고 신나게 우리 한번 여름에 또 한번 이렇게 하는 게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저희가 첫 주를 맞이해서 다 지난주에 저희가 원단 메시지를 받았잖아요. 그래서 대학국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하기 원합니다. 오늘 끝나고 나서 순서가 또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순서를 빨리빨리, 주목님의 목표는 25분. <laughs> 좋죠? 괜찮아? 25분! 아, 20분? 와! 너 왜 그래? 너 왜 그래? <laughs> 예주야. <laughs> 자, 어쨌건 빨리빨리 주목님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론부터 또 계속 들어가죠. 아, 어휴, 안 쓸라 그랬는데 또 쓰네. 자, <laughs> 본론. 열방을 잠깐만, 제가 죄송해요. 빨리빨리 하기 위해서 안 쓸게요. <laughs> 죄송해요. 자, 첫 번째, 열방을 얻는 237 망대예요. 똑같아요. 우리 대예배랑 똑같이 열방을 얻는 237의 망대. 이사야서 54장 1절 읽어볼게요. 잉태하지 못하며 출산하지 못한 너라고 딱 꼭 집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산고를 겪지 못한 너라고 꼭 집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잉태하지 못한다. 그 당시에는요, 이 이스라엘 민족 종족의 생존 여부가 어디에 달렸냐면 인원수예요. 민족의 숫자가 줄어들면 그 종족은 사라지는 거야. 그건 당연한 거죠. 근데 뭐예요? 잉태하지 못한대, 출산하지 못한대. 그러면은 이 종족의 나라의 국가를 유지하기 위해서 백성이 필요한데, 근데 이 종족이 잉태를 못하고 숫자가 줄어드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은 그 잉태하지 못하는 그 사람이 쓸모 있는 사람이에요? 쓸모 없는 사람이에요? 쓸모가 없는 사람이에요. 잉태하지 못한 너, 열등감 때문에, 너 문제 때문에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너, 뭐 하라고요? 노래할지어라 라고 얘기해요. 응? 그럼 보면 산고를 겪지 못한 너 지금 문제 빠져있지? 그런데 언제 노래하냐? 지금 노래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난 금요일 날에 찬양하면서 신나게 찬양했잖아요. 기분 좋아서 찬양하는 거 누가 못해? 네? 찬양하고 싶어서 하는 거 누가 못해? 당연히 할 수 있지. 근데 어떻게 해요? 내 마음에는 아직도 창세기 3장 문제 때문에 계속 갈등하고 있고 문제 덩어리고 막 지금 힘들고 고난 속에 있는데 그때 찬양해라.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이는 홀로 된 여인의 자식이 남편 있는 자의 자식보다 많아진대요. 홀로 있는 사람 얼마나 불쌍해. 그죠? 혼자 애 다 키워야 돼. 얼마나 힘들어. 사회적으로 볼 때 약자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사회적으로도 볼 때 약자라고 생각이 들 만한 상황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어떻게 되냐고요? 희한하게 상식 불가한 일반적인 것을 넘어서서 남편이 있는 뭐 자식, 사람의 자식보다 더 많아지는 축복을 하나님께 주시겠다. 이러한 회복의 시간표를 지금 이 2024년 예원교회와 듀나미스 대학국에 하나님이 주고 계십니다. 우리 이제는요, 아플 만큼 많이 아팠어요. 그죠? 많이 아플 만큼 아팠어요. 저 여러분들이 이제 코로나 겪었잖아요. 코로나 할 때 처음에 코로나를 딱 안 걸리려고 얼마나 마스크 쓰고 막, 그죠? 그리고 누구 한 명 콜록거리면 막 다 째려보고 그랬잖아요. 예배당에도 막 띄엄띄엄하고. 근데 한 명, 두 명 걸리니까 어때요? 마스크 <laughs> 벗고 에라 모르겠다 막 돌아다니잖아요. 이제요, 이 아플 만큼 다 아팠어요. 독감 걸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코로나 걸리고 나면 어떻게 돼요? 담대해져요. 이제 괜찮아 이렇게 되거든요. 왜? 회복됐으니까.
우리 대학국 렘넌트들, 듀나미스에 있는 우리 대학국 렘넌트들이요, 지금까지 10대, 20대에 걸쳐서요 아플 만큼 다 아팠습니다. 이제 뭐만 남았다고요? 회복만 남은 거예요. 하나님 2024년에 이렇게 저희들에게 힘들지만 지금 고난 속에 있지만 지금 너 노래할지어다. 하나님 찬양할지어다. 그때 하나님이 회복시켜 줄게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자, Isaiah서 54장 2절 볼게요. 네 장막터를 넓히며 네 처소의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널리 펴되 너희 줄을 길게 하며 너의 말뚝을 견고히 할지어다. 뭐 하라고요? 장막의 터를 넓혀라 라는 거예요. 장막터라는 거는 교회적인 장소의 의미가 있지만요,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지는 내 안에 나의 심령의 영적 상태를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 작은 공간을 막 넓게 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우리 렘넌트 문화센터가 이렇게 세워지려면 어떻게 됐어요? 옛날 것들 다 버렸어요. 옛날 우리 빨간 벽돌에서 예배 드렸었잖아요. 그죠? 거기 옛날 거 지금 형체도 안 보여지잖아. 옛날 거 다 갖다 버렸어요. 왜? 더 좋은 리모델링 공사 해가지고 더 좋은 장소에서 예배 드리려고 다 그냥 없애버렸거든요. 그러면 뭐 장막터를 넓히라. 넓히는 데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넓히기 위해서는 기존의 캐캐 묵은 오래된 감정들, 오해들, 선입견들을 다 버려야, 옛날 것에서 벗어나야 최신형 인테리어의 작품이 딱 나오는 거예요. 친환경적인 공간과 편리한 것들, 모든 것들이 이 그 장소를 탈바꿈을 하려면 나를 완전히 새롭게 해야 장막의 터를 넓힐 수 있습니다. 2023년에 나로는 안 돼요. 180도 바꿔야 돼요. 어떻게? 완전 복음 체질로. 완전 복음 체질. 항상 우리 담임 목사님 얘기하잖아요. I'm okay? You okay? Everybody's okay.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다 괜찮아. 모든 걸 다 수용할 수 있을 정도로. 자, 그러면서 뭐라고 합니까? 휘장을 아끼지 마라. 휘장은 뭐냐면요, 우리 진짜 우리 컨텐츠 그룹의 김상현 그룹장님이 인도를 잘 받았어. 여기 양옆에 요거 있죠, 요거. 이거 휘장이에요. <laughs> 얘가 장막이라고 하면 여기 휘장이야. 얼마나 이렇게, 야, 디자인도 기도하면서 얼마나 잘 잡는지. 우리 이번에 로고 했잖아요. D 해가지고 바뀌었잖아요. 그것도 요 밑에 보니까 이렇게 음률 해가지고 이렇게 음표처럼 그려놨잖아요. <gasps> 얼마나 인도를 잘 받, 딱 보면은 야, 진짜 기도하면서 했구나라는 게 너무 느껴져요. 이렇게 지금 휘장을 했어. 어떻게 알고서 이렇게 했어? 내 휘장을 아끼지 말래. 이 휘장이라는 거는 뭐냐면요, 내 처소의 휘장이에요. 이방 세계에서 오는 회심자들의 행렬을 수용하기 위해서 교회의 영역을 넓히라는 뜻이에요. 뜻은. 그러면서 또한 줄을 길게 매고 말뚝을 견고히 하는 작업을 함께 해라 이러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수련회가 끝났습니다. 아니, 어떻게 수련회 하면서 뭐 처음 계속 막 밤까지 하니까 다들 피곤해서 그 다음날 피곤해가지고 막 그냥 토요일날 다크가 많이 내려왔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해요? 듀나미스 대학국에서 수련회다 라고 하는데 힘들지만 따라가는 거예요. 계속 계속 따라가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처럼 야, 휘장을 아끼지 말고 이 줄을 펴고 말뚝을 계속 뭔가 막 하는 거야. 어디에서? 장막터를 넓히기 위해서 뭔가를 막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여러분들의 휘장은 뭡니까? 주목님 볼 땐 시간이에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 대학국에 있는 모든 이 예배 스케줄, 훈련 스케줄, 딱 수련회 스케줄 뭐 딱 나오면 여러분들의 시간을 더 이상 아끼면 안 돼. 아끼지 말고 뭐해요? 말뚝 박는 그 훈련, 줄을 넓게 피는 훈련, 휘장을 아끼지 말고 넓게 펴는, 널리 하는 그 훈련 다 참석해야 돼요. 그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내 장막터가 넓어지는 거예요. 뭐 어떤 일? 내 믿음의 장막이 넓어지더라 이거예요. 교회에서 모든 가이드라인을 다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번에는 1월 달에는 수련회, 1월 말에는 뭐 대학 수련회, 2월 달에는 장결자 캠프 다 있어요. 계획이 1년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그것만 잘 따라왔더니 그게 줄을 매는 일이고 그게 말뚝을 박는 일이고 휘장을 넓게 펴는 일인데 그대로만 했더니 내 장막터가, 믿음의 장막터가 넓어지는 그 일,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으로 주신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입니다. 그러면 넓혀야 할 나의 장막, 나의 장막, 나에게 있는 장막이 있다는 거예요. 이사야서 54장 3절 볼게요. 이는 내가 좌우로 펴지며 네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이라. 그전에는 사람 살 곳이 못 됐나 봐요. 그죠? 그러니까 <laughs> 사람 살 곳이 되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여기서 좌우로 퍼지라, 좌우로 퍼지라 라는 말은 뭐냐면요, 히브리어로 파라치예요. 우리가 parachurch, local church 그러잖아요. 그때 이 파라예요. 파라치라는 건데 이거는 그냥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퍼지라는 뜻이 아니라 한 번에 팍 터지듯이 쫙 터져서 쫙 가는, 번성하는 걸 뜻해요. 한 번에 뭔가가 이렇게 고무풍선이 이렇게 있으면은 똥 누르면 물이 팍 터지잖아요. 팍 터져서 확 흘러가는 그런 번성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럼 뭡니까? 이게 이 말씀에는 영적인 이스라엘의 수의 증가를 말하는 것이지만 내가 뭐야? 나의 영적인 장막을 넓혀야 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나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잖아. 백성인 내가 내 생각의 영토를 확장시켜야 돼요. 내 생각의 영토를. 분명히 얘기했잖아요. 2023년의 나로는 안 돼요. 과거의 나로는 안 되는 거야. 앞으로 여러분들이 수용해야 될 이 미래는 더 크고 우리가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수용하지 못하고 내 생각으로 차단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야구장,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축구장은요, 야구장, 축구장은요, 수용 가능 인원이 많을수록 어떻게 돼요? 돈을 벌어요. 맞죠? 야구장, 축구장이 막 그 경기하는 곳만 딱 그라운드만 있고 관객들 막 자리가 없어. 조금밖에 없어. 그럼 돈 조금 버는 거야. 근데 수용 인원이 많잖아요. 그만큼 다 돈을 버는 거예요. 그 여러분들의 생각에 이 뭐 장막을, 나의 장막을 확 넓힐 때 내가 어떤 것도 수용해도 할 수 있다니까. 가능하게 그만큼의 생각의 장막이 딱 넓혀야 돼요. 그럴 때 어떻게 되냐? 자손은 열방을 얻으며, 그죠? 여러분들의 후대, 뭐 누구 만날지 누구 모르지만 뭐 지금 당장 후대는 큰일 나지, 그지? 그러니까 <laughs> 앞으로의 후대, 우리 여러분들이 만나는 교회 안의 렘넌트 다 여러분이 얻을 것이며 황폐한 성읍들이 사람이 살 곳이 되게 한대요. 황폐한 건 뭡니까? 훼손되었다는 뜻이에요. 훼손되었다. 네? 여러분들이 이 생각에 딱 이 영토를 딱 넓히면, 생각의 장막을 넓히면 사람이 살만한 생명 살아나는 곳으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를 만들겠다. 이 말씀을 하나님이 주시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뭐 하지 마라. 4절 볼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니 놀라지 말라. 여러분의 생각의 이 장막을 넓혀서 막 적극적으로 막 현장 가서 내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해서 막 뭔가를 시작했어. 근데 뭐해? 막 두렵거든요. 안 해봤어. 놀래. 뭔가 일이 생기면은 뭐 사건이 생기면 움츠러들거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 말씀 약속 주시고 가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요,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움으로 떨림으로 받아야 돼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행하시는 크고 놀라운 일에만 집중해야 돼요. 현장에 있는 막 무슨 사건들, 나를 깜짝 놀라게 하는 거기에 내가 상처받고 힘들어할 일이 거기에 내가 빠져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하시잖아요. 수치스러운 일, 부끄러운 일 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잖아요. 말씀 잡으면 돼요. 내 것으로 언약으로 잡으면 끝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자, 계속 읽어볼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며 놀라지 말라. 내가 부끄러움을 보지 아니하리라. 내가 네 젊었을 때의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기억함이 없으리라. 과부 때, 젊었을 때 뭐예요? 여러분들의 과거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는데요. 네? 기억하지 않는데요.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일, 그 사건, 그 사람, 여러분들이요 용서할 때 그 장막이 넓어집니다. 주목님이 수련회 때 얘기했잖아요. 주목님 왜 머리 내린다고? 왜 머리 내린다고 내가 얘기했죠? 주목님이 가정폭력의 피해자라고 <laughs> 얘기했죠? 가정폭력의 피해자다. 당당하게 주목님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서 뭐라 그랬어요? 여기에 주목님 연필심 박혔다고 내가 얘기했죠. 네? 저희 집이 좀 폭력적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희 엄마가 이북 사람이면 북한 사람이어서 북한 사람인데 초등학교 교사였어. 엄청 무서웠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호랑이 선생님으로 항상 6학년만 맡았어. 호랑이 선생님이었거든요. 근데 엄마한테도 얻어 터졌지만 <laughs> 저희 오빠가 12살 차이 나는 오빠한테도 얻어 터지지 저희 언니한테도 엄청 얻어 터졌어요. 그러다가 저희 둘째 언니가 성격 파탄자야. 지금 복음 이게 다락방 안 만났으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가지고 엄청 얻어 터지다가 저는 항상 맞고만 살았거든요. 그러다가 우리 언니가 열받아가지고 저를 찔렀는데 여기 연필심 여기 박혔어. 안 죽길 여기 관자놀이 그 안 죽길 진짜 큰일 날 뻔했지. 그죠? 여기 박혀가지고 지금도 여기 있단 말이에요. 내가 오면 보여줄게 나중에. <laughs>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항상 가리고 다니는 거예요. 근데 이 가정폭력에 시달렸던 내가 제가 드라마를 보니까 더 글로리, 거기서 이 무슨 폭력에 학교 폭력에 시달렸던 주인공이 어떻게 합니까? 긴 세월을 복수를 준비해서 한 사람 한 사람씩 그냥 뭐 사회적으로 매장이라 죽여버리잖아요. 그죠? 세상의 이치는 그렇습니다. 근데 어떻게 해요? 나의 장막을 넓힐 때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요, 나의 생각을 넓히고 나의 그릇을 넓히고 나의 영적인 믿음의 그릇을 넓히면은요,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하게 내가 다 현장에서 딱 복음 전하는 하나님 <clears throat> 나라 확장하는 그 일에 나를 다 내 인생을 드리면은요, 나를 힘들게 했던 그 사람, 그 사건, 그 일이 더 어떻게 용서가 돼요. 용서하는 게 얼마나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 용서 아무나 못해. 아직도 내 마음속에 상처 있는 사람, 그 사람 딱 생각나면요, 막 그냥 막 무슨 수단과 방법을 막 별의별 생각이 다 나요. 근데 용서 안 했으면 주목님이 어떻게 여기 앉아있겠, 여기 서 있겠냐고. 용서를 하나님이요, 내가 용서해야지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요, 이 엄청난 치료의 광선으로 비춰주시면 내 안에 이 캐캐 묵었던 모든 감정들, 나한테 상처받았던 모든 과거들 막 어느 날 생각나는 그때가 치유하는 시간표예요.
그 생각 가지고 옛날에 어떻게 했어? 막 이를 갈았거든. 두고 봐라, 내가 어떻게 하는지 내가 보여줄 거야. 복수할 거야. 근데 그 과거가 막 생각날 때 어떻게 그거 그대로 가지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그때 이랬습니다. 그때 제가 너무 상처받았어요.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하지만 이 문제 이미 하나님께서 끝내셨잖아요. 더 이상 제가 여기에 발목 잡히지 않도록 하나님 저에게 말씀으로, 은혜로, 사랑으로 치유해 주세요. 그럼 끝나요. 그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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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으로 치유받고 하다 보니까 제가 이 자리에서 당당하게 얘기할 정도로 이렇게 된 거 아닙니까? 사단은요 어떻게 합니까? 늘 과거를 가지고 나를 괴롭혀요. 한 번 속았던 나, 내가 진짜 사단에 속았구나. 나도 용서해야 돼. 아, 내가 속았구나. 내가 진짜 사단에 이런, 야, 나 자체도 용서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용서하는 그 자체가 장막터를 넓히는 것인데 사단을 이길 권능 하나님이 주시기 때문이에요. 절대 과거에 매일 필요가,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젊었을 때 수치를 잊겠고 과부 때의 치욕을 다시 하나님이 기억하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뭡니까? 야, 휘장을 아끼지 말고 여러분의 시간을요, 예배를 통해서 말씀 받는 곳으로 이 3부 예배 듣고 또 여기 또 와서 또 모여서 예배 듣고 예배 예배 예배, 이걸 통해서 내가 계속해서 그게 치유가 되는 거예요. 자, 결론. 와, 빠르다, 그죠? 자, 결론. 자, 이 본문 말씀은요, 포로 노예 속국 시대에 유랑민으로 있었을 때 고통받고 있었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주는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예요. 회복 메시지. 자, 뭐라 그럴까요? <clears throat> 자, 1년이 며칠이죠? 그렇죠. 빨리 나오네. 네, 빨리 나오네. 365일. 자, 오늘은 며칠째 됐어요? 마침 오늘이 7번째, 7일째 됐어. 그죠? 7일째. 그죠? 그러면은 <clears throat> 1년이 몇 주로 돼 있죠? 52주. 그죠? 52주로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 <clears throat> 365번 예배 드릴래? 52번 예배 드릴래? 뭐가 좋아요? 에? 365번 드릴래? 와서 해봐 그러면. <laughs> 난 못해. 난 365번 예배. 자, 365번 예배 드릴래요? 주일 이렇게 52번 주일날 예배 드릴래요? 52번? 52번이라 했다 예언이. 오케이? 그죠? 자, 여기서 이제 얘기하신 분들은 52번 무조건 뭐 해야 되냐면 주일을 성수해야 돼. 오케이?
빠지면 안 돼. 오케이? 365번 안 하고 52번 하고 싶다며. 그죠? 오늘 벌써 한 번 했어. 그럼 51번 남은 거야. 51번 주일 성수 하시면 돼요. 주목님 왜 이렇게 얘기하냐? 자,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볼게요. 창세기 2장 1절에서 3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볼게요. 창세기 2장 1절을. 자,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쳤어요. 오늘 하나님 마친 거예요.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셨어요. 다 알고 계시는 거죠? 하나님이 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까지 다 창조하시고 일곱 번째 날에 안식하셨어요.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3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뭐 했다고요? 일곱째 날에 뭐 했다고요? 복되게 하셨다. 그죠? 복되게 하셨다. 그러면 일곱째 날 와가지고 주일날 52주 강단 말씀 여기 주일 성수해가지고 하나님한테 기도하고 예배드리면 내가 축복을 엄청 많이 받겠네? 그럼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되겠네? 그럼 나는 진짜 한 10억, 20억 입고 싶은데 그러면 그렇게 기도하면은 내가 하나님이 일곱째 날에 복 주신다 그랬으니까 복 다 받겠네? 맞죠? 원리로는 그렇잖아요. 맞잖아요. 근데 왜 나는 아직도 돈도 없고 남자친구도 없고 여자친구도 없고 왜 나는 맨날 이렇게 찌질이 살고 난 맨날 문제투성이고 왜 나는 그러냐는 거예요. 그죠? 자, 오늘 이 강단 말씀으로 주셨던 Isaiah서 54장의 말씀은 제가 제일 처음에 무슨 말씀이라 그랬죠? 우리에게 주시는 회복의 말씀이에요. 우리 렘넌트들은요, 일곱째 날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 필요합니다. 예배 드리면서요, 날마다 나의 심령이 회복되는 게 그게 은혜예요. 그것 때문에 52주 주일 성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빠지면 안 돼. 이제 내가 체크할 거야. 다 이렇게 봐가지고 너가 빠지나 다음 주에 내가 바로 전화할 거야. 빠지면. 준목님이 회복하려고 하는 게 아니잖아. 여러분들이 영적인 거로 회복하고 은혜 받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이요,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 불러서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이 회복시키기 위해서 예배로 부르시는 겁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복은요, 누구나 기도하는 기복적인 그 복이 아니라 렘넌트들에게 가장 필요한 회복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이렇게 될 때 나의 장막이 넓혀지고 장막터가 넓혀지고 그리고 휘장을 널리 펴고 말뚝을 받고 줄을 이으면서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삶으로 모든 것들이 다 맞춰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이것에 도전해야 됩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 같이 언약기도 할게요. 자, 언약기도 보여주시고요. 자, 제가 읽어볼게요. 나의 영적인 장막터를 넓힘으로 하나님의 스케일을 체험해야 돼요. 우리 렘넌트들이 휘장을 널리 펴고 말뚝을 견고함으로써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는 대학국 렘넌트가 돼야 됩니다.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요, 52주 강단 말씀을 통하여서 나의 불안함과 두려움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생명 살리는 수용적인 마음과 영적인 권능을 소유해서 나의 생각과 현장의 장막을 넓혀야 합니다. 우리가 같이 함께 우리 언약기도 보시면서 함께 짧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정말 우리에게 주신 이 원단 말씀, 내 장막터를 넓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귀한 렘넌트들이 이 영적인 장막터를 넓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의 스케일을 더 넓게 하여 주시어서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 내가 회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올바르게 잡고 우리 휘장을 널리 펴고 말뚝을 견고히 함으로써 믿음의 지경이 넓어지는 귀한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현장에 나갈 때 두려움과 불안, 특히 이 사단은 나의 과거를 가지고 계속해서 나를 괴롭힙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이 언약 붙들고 우리가 생명 살리는 수용적인 마음과 영적인 권능을 내 안에 소유하여서 우리의 생각과 나의 현장 속에 장막을 넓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이번 2024년 우리 귀한 듀나미스 대학국 렘넌트에게 내 장막을 넓히라는 말씀을 하나님 주셨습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 이 교회 안에서의 장막도 중요하지만 나의 영적인 심령의 장막의 터가 넓혀질 수 있도록 주께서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이 넓혀지게 하여 주시며 내 생각이 과거에 잡히지 아니하고 사단에게 틈을 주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언약 붙들고 영원한 기업, 영원한 정말 작품을 남기는, 영원한 유산을 남기는 그 일에 우리 모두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